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숨겨진 일상의 지혜, 현대인이라면 알아야 할 재테크 비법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2025년 급변하는 경제 환경 속에서 성공적인 재테크 전략을 수립하기 위한 최신 트렌드와 투자 비법을 소개합니다. 디지털 금융을 적극 활용하고 글로벌 투자를 확대하며 AI 및 기술 혁신에 주목해야 합니다. 특히 고금리 시대에는 예금, 채권 등 안정자산의 매력도가 증가하고 ESG 투자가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유망 투자 분야로는 인공지능 AI 및 반도체, 친환경 에너지 및 전기차, 디지털 헬스케어 및 바이오 등이 있습니다. 글로벌 ETF를 통해 분산 투자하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직장인을 위한 재테크 전략으로는 자동 재테크 시스템 구축, 절세 전략, 보험 rebalancing 등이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은 상업용 부동산은 안정적인 흐름이 예상되지만 주거용 부동산은 삼중 양극화가 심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투자 시에는 단기적 고수익 추구를 지향하고 분산 투자와 장기적인 안목을 가져야 합니다. 또한 투자 전 꼼꼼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추천 금융 상품으로는 고금리 적금, 특판 적금, 글로벌 ETF, IRP 등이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미국 빅테크 기업, AI 시장, 삼성전자 등에 주목하라고 조언합니다. 2025년 재테크 시장은 다양한 트렌드가 복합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변화에 발맞춰 분산 투자, 장기적인 안목, 철저한 분석을 통해 성공적인 자산 관리를 이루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